11월 1일부터 11월 7일까지 메가초이스데이 할인을 진행하는디 코드를 적용하면 겁나 싸지는겨. 카드 할인도 댓글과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 드릴 텐게 꼭 확인해서 혜택을 챙겨야 하는겨. 휴이온 노트는 독특한 레코더로 다양한 기능을 하나로 묶은 새로운 세대의 기기예요. 쓰기 동기화, 오프라인 저장소, 문서관리, PDF one click 공유 같은 기능이 많아서 진짜 편리한 물건이요. 진짜 종이에 쓰는 느낌 그대로 A5 사이즈의 2세대 휴온 스크리보 펜까지 딸려 있어서 더욱 실감나게 쓸 수 있는겨. 이 노트는 스펀레이스 가죽 보호 커버에 50페이지나 되는 교체 가능한 용지까지 있고 펜은 플라스틱 펜촉이랑 표준 볼펜 리필도 있어 필요할 때마다 바꿔 쓸 수 있는겨. 이 비스크래치 부드러운 실리콘 handy squeegee는 자동차 창 닦기에 딱 좋은 물건이요. 부드러운 실리콘으로 만들어져서 물 닦기 진짜 편이야. 두 부분으로 구성돼 있고 아치형 손잡이 디자인 덕분에 노동력도 절감해주는겨. 넓은 scraper 디자인이라서 자동차 지붕이나 후드, 유리도 쉽게 닦을 수 있지. 폴리머 실리콘 수지로 만들어져서 부드럽고 노화나 변형도 잘 안되니까 자동차 페인트나 유리에 해도 안 끼치고 사용하기도 간편이야. 20기가 M.2 NVMe 인클로저는 속도랑 안정성 모두 잡은 녀석이요. 알루미늄 쉘에다가 내장 냉각 팬까지 있어서 열도 잘 잡아주고 장시간 작업해도 발열 걱정할 필요가 없어서 안심하고 써도 되는겨. 전송 속도가 10GBps라 1기가 파일도 몇 초 안에 금방 전송할 수 있으니까 시간이 훨씬 절약되는겨. 게다가 지능형 온도 제어팬 덕분에 자동으로 발열을 관리해줘서 장시간 사용해도 열을 확실히 잡아주니까 하드드라이브도 오래 쓸 수 있는 것이요. 미끄럼 방지 패드도 있어서 하드드라이브가 안정적으로 고정되고 충격에도 강해서 데이터 손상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더 믿음직스러운 거지. 또 8TB 대용량을 지원하고 크기도 2280, 2260, 2242, 2230 이렇게 널리 지원해서 다양한 SSD와도 호환되니 여러모로 유용한 물건인겨. 이 업그레이드된 툴탑 안드로이드 열화상 카메라는 진짜 가벼우면서도 성능이 뛰어난 물건이요. 모든 게르마늄 광학 투과율이 93%라서 이미지 화질이 아주 좋고 최소 구성 요소 크기가 2 곱하기 1mm라서 작은 것도 잘 볼 수 있는겨. 고품질 광학 렌즈와 256, 192 해상도의 적외선 센서가 장착돼 있어서 imaging 효과가 정말 뛰어나고 25Hz의 높은 프레임 속도로 지연 없이 부드러운 영상 흐름을 제공해주고 모바일 앱과 연동해서 사진이나 비디오 찍고 저장할 수 있으니까 언제 어디서나 전문적인 열화상 분석이 가능하고 온도 측정도 다양하게 할 수 있지. 점, 선, 직사각형 상자를 추가해서 지역 온도를 측정할 수 있고 고온이나 저온 추적도 지원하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겨. 넓은 온도 측정 범위는 마이너스 15도에서 600도까지라서 다양한 환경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지. 이 물건은 25mm, 40mm, 14mm 크기의 무게도 23g 밖에 안 되니 휴대하기도 간편하고 IP54 등급이라 방수와 방진도 어느 정도는 보장는겨. 일반 환경에서 사용하기에 딱 좋은 제품이요. 이 녀석은 1000배 디지털 현미경인데 진짜 쓸모가 아주 많은 놈이요. HD 1080p 화질로 아주 깨끗한 이미지를 보여주니 세밀한 작업할 때도 문제없지. LED 조명이 달려있어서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보이니까 걱정 말고 작업해도 되고 이게 또 와이파이 연결이 되니까 스마트폰이랑 태블릿에서 바로바로 볼 수 있는 것이요. PC랑 연결하려면 USB 케이블도 지원되니 컴퓨터에서 확인할 수도 있는겨. 이놈은 1000배 배율이라 작은 것들도 크게 보이니 PCB 회로 검사나 페인트 공해 검사, 생물학 탐구에 딱 맞는 도구요. 피부나 머리카락 상태도 볼 수 있어서 미용업계에서도 쓸 수 있겠고 8개의 조정 가능한 LED 조명 덕에 조명이 부족한 상황에서도 뚜렷하게 보일 것이요. 패키지 안에는 현미경 본체에 브라켓이랑 USB 케이블, 사용 설명서까지 다 들어있으니 걱정할 것 없이 바로 설치하고 쓸 수 있는겨. 이리저리 작동 온도도 0도에서 45도까지 커버되니 겨울철이나 여름철에도 무리 없이 사용 가능해요. 이 가죽 수리 패치 키트는 소파용으로 딱 좋고 자체 접착 가죽 테이프여서 실내 장식에 아주 유용한 물건이요. 크기도 여러가지라서 3550cm, 5050cm, 1050cm, 13750cm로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긁힘, 균열, 퇴색 같은 모든 수리 요구를 다 충족시켜줄 수 있지. 담배 구멍이나 다른 문제들도 쉽게 해결할 수 있는겨. 전문 수리로 대규모 가죽 수리 스티커가 리치 곡물, 양고기 곡물, 송아지 곡물, 미친말 가죽 질감까지 다양한 색상과 질감으로 준비돼 있어서 정말 폭넓게 쓸 수 있는겨. 하이 퀄리티의 대형 가죽 패치는 고품질 가죽으로 만들어져서 피부 친화적이고 부드럽고 착용도 편이야. 내마모성도 뛰어나고 청소하기도 쉬워서 흠집 남기지 않고 오래 유지할 수 있지. 접착제는 몇 초 안에 단단히 고정되니까 수리 작업도 간편이야. 게다가 100% 환경보호 제품이라 냄새도 없고 사용하기도 쉬워서 소파, 가죽 신발, 가방, 자동차 브래킷 같은 다양한 가죽 제품을 수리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이요. 이거 하나 있으면 모든 가족에게 큰 도움이 될 거요. 이 에어 펌프는 독점 오리지널 제작인디 범용 인터페이스 액세서리가 달려있어서 대부분의 압축백에 잘 맞는 제품이요. 이놈의 특징은 가방은 PA랑 PE 소재로 만들어져서 부드럽고 내구성이 뛰어나고 압력 없이 재사용할 수 있고, 이 공기 펌프는 22초 안에 공기 한 봉지를 펌핑할 수 있는 높은 출력을 자랑해. 1600mAh의 배터리 덕분에 한 번 충전으로 최대 60개의 가방을 완전히 채울 수 있는겨. 흡입력이 강해서 진공 상태를 90%까지 만들 수 있으니 공간도 많이 절약되고 더 많은 옷이나 음식을 담을 수 있어. 게다가 컴팩트한 사이즈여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해외여행 갈 때 소켓 걱정도 안 해도 돼요. 패키지에는 에어 펌프랑 다양한 사이즈의 압축백이 포함되어 있으니 정말 실용적으로 쓸 수 있을 거예요. 이 게임서 X2S 휴대폰 게임패드는 게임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줄 물건이요. 홀 이펙트 스틱과 트리거 덕분에 엄청나게 정확하고 내구성도 뛰어나서 스틱 드리프트 걱정 안 해도 되는겨. 360도 pinpoint 컨트롤을 제공하는 홀 이펙트 센서 덕분에 정밀하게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는디 FPS나 액션 게임 할 때는 트리거 모드를 바로바로 전환할 수도 있어서 경쟁에서 한 발 앞설 수 있는겨. 아이폰 15 시리즈랑 안드로이드에서도 다 호환이 되니 폭넓게 쓸 수 있는겨. 그리고 이동식 Type-C 포트 덕분에 연결도 안정적이고 끊김없이 매끄럽게 플레이할 수 있고, 게임하다가 중요한 순간이 오면 스크린샷도 딱 눌러서 바로 캡처 가능하고 터보 기능까지 써서 빠르게 반응할 수 있는겨. 편안한 그립감까지 신경 써서 만든 디자인이요. 뒤에 고무 코팅이 있어서 오래 잡고 있어도 손에 부담이 덜하고 듀얼 컬러 디자인으로 미적 감각도 챙겼음께 정말 쓸모있는 물건이요.
이 렌센트 7-in-1 USB 플러그 큐브는 진짜 유용한 물건이요. 3개 AC 콘센트랑 3개 USB 포트에 1개 Type-C 포트까지 동시에 여러 장치를 충전할 수 있으니 엄청 편리한겨. PD 35W랑 QC 18W 덕분에 빠른 충전이 가능해서 휴대폰이랑 태블릿 같은 장치들 금방 충전할 수 있으니까 시간도 절약되고서 안전성도 최고지. 최대 4000W 전력을 감당할 수 있고 750도 난연성 재료로 만들어져서 화재 걱정도 없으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겨. 소형 디자인이라 배낭이나 서류 가방에 넣고 다니기 좋고 여행이나 사무실에서도 유용할 것이요. 잠기지 않는 디자인 덕분에 주변 콘센트 방해 없이 깔끔하게 쓸 수 있는 게 장점이지. 하나쯤 있으면 아주 편이야. 이 미니 접이식 세탁기는 자동 세척 기능이 있는디 타이머 버튼으로 2분, 10분, 15분 동안 세탁할 수 있어서 필요에 따라 맞춰 쓰면 되는겨. 강력한 얼룩 제거 성능 덕분에 손으로 빤 것처럼 깨끗이 빨아줘서 가족들 청결도 걱정 없음께 안심하고 써도 되는겨. 11리터 대용량이라 속옷이나 양말 같은 작은 옷들 빨기 딱 좋고 접이식이라 공간도 절약되니 여행 갈 때도 딱이요. 이 FM 라디오 LED 디지털 스마트 알람 시계는 진짜 쓸모 많은 물건이요. 고성능 라디오 모듈 덕분에 FM 76MHz에서 108MHz까지 잡을 수 있어서 거의 전 세계 방송 다 들을 수 있고 자동 검색, 자동 저장 기능 덕분에 조작도 간편하고 저장할 방송국도 무제한이요. 대형 LED 디스플레이는 밝기를 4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서 밤에 눈부심 없이 잘 볼 수 있지. 알람은 전통적인 소리나 라디오로 설정할 수 있고 snooze 기능 덕분에 5분 더 잘 수 있는 것도 참 좋지. 온도와 습도도 표시해주고 USB 포트가 있어서 스마트폰도 충전할 수 있는디 이거 하나면 침대 옆이랑 사무실에서 진짜 유용하게 쓸 수 있는겨. 180도 회전하는 프로젝션 기능 덕분에 벽이나 천장의 시간도 쉽게 비출 수 있고 진짜 편리한 시계요. 이 조이 MSC 실리콘 도시락통은 참 편리한 물건이요. 신축성 있는 실리콘 필름 덕분에 다양한 음식들을 쉽게 담을 수 있고 부드럽고 튼튼요. 샌드위치 같은 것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떨어진 재료들 걱정 안 해도 될 것이요. 식품 등급 재료로 만들어져서 건강도 지켜주고 전자레인지랑 냉동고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겨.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이라 어디든 들고 다니기 좋아서 여행 가거나 출근할 때도 딱이요. 스마트폰 사용 시 구매 링크는 영상의 제목을 클릭하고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 구매 링크를 바로 확인할 수 있는겨. 컴퓨터 사용 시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설명에 더보기를 누르면 제품 구매 링크를 확인할 수 있는겨. 아래로 스크롤하면 링크가 주르륵 나오는 거요.